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블록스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옆에 보시면 이렇게 와, 용종족 각성을 하신 분들 볼 수가 있는데요. 완전 대박입니다. 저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지금 많은 것이 진행이 되어가지고 여러분에게 각성 사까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용종족 각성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리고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여기에 용종족 하는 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띠 여덟 개를 모두 얻어야 되는데요. 이거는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만약 이것을 모르신다! 그럼 여기에 보시면은 용종족 얻는 퀘스트 모두 공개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여러분들이 보신 다음에 처음에 띠를 얻는 것을 모두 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꼭 참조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다 했다. 두 번째로 용신전 안에 있는 마법사한테 퀘스트를 받으시면 됩니다. 여기에 오시면은 이렇게 마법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여기에 들어오면 바로 퀘스트를 주는데요. 여기에서 퀘스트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용종족 브이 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퀘스트의 내용을 보시면은 화산섬에서 용의 알을 얻고 마법사한테 가져다주고 용종족 브이 원을 얻으시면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화산섬은 바다 이벤트를 돌아다니다 보면 얻을 수가 있고요. 거기에서 용의 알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브이 투로 각성하기 위해서는 마법사한테 퀘스트를 받고요. 삼 세계에 있는 아무 잡몹이나 잡다 보면은 이렇게 파이어 플라워라는 재료가 플레이어 주위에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걸 다섯 개를 먹고 마법사한테 가져다 주면은 브이 투를 얻을 수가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브이 쓰리를 얻는 법은 마법사한테 퀘스트를 받는데요. 그 퀘스트 내용이 테러샤크 한 마리를 잡고 마법사한테 말을 걸면 끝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상당히 쉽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용조권, 드래곤하트, 드래곤스톰 이 세 개의 마스를 오백을 찍어야 되는데요. 그럼 용조권 얻는 방법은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드래곤하트와 드래곤스톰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바로 요 뒤쪽 이 친구에게 얻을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빨간 띠 이상이 돼야지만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락이 되어 있는데요. 이 락이 풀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띠 퀘스트를 클리어해야지만 이 락이 풀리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창과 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재료 같은 경우는 바로 용의 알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용의 알도 많이 얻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그렇게 세 개 다 마스 오백을 찍은 다음에 용의 신전 앞에 있는 등불 세 개가 켜진 상태로 레비아탄 심장을 히드라 폭포 쪽에 있는 곳에 가져다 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용의 신전 앞에 있는 등불 세 개가 어딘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에 나와보시면은 이렇게 등불이 있거든요. 여기에 있습니다. 이 등불이 바로 용조권 마스 오백을 얻게 되면은 킬 수가 있고요. 요 두 군데가 바로 용의 창과 총 마스 오백을 찍어야지만 밝힐 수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밝힐 수가 아직 없어요. 지금 이렇게 여기만 밝힐 수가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레비아탄 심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레비아탄을 잡아야 돼요. 그리고 심장을 가져와야 되는데요. 심장을 가져온 곳이 바로 이쪽입니다. 가볼게요.
여기 히드라 섬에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요. 이쪽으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배를 끌고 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가보도록 할게요. 이쪽, 이쪽으로 쭉 오시면 이쪽입니다. 요 밑에 보이시죠? 요 밑에까지 여러분들이 심장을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여기까지 심장을 가져다 주면 됩니다. 그리고 빠르게 용의 신전 앞에 있는 등불 세 개를 키면 그 앞에 있는 문이 열리면서 아래로 들어가지며 그 아래로 들어가서 메시지를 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메시지를 받은 후에 화산섬에 가서 화산 이벤트를 깨고 액세서리 상인 아래에 있는 브이 포 장소에 가서 미션을 깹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액세서리 상인 아래에 있는 브이 포 장소에 가서 미션을 깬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요 액세서리 상인은 화산섬에 있는 액세서리 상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아래에 브이 포 장소가 있고 가서 미션을 깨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션 같은 경우는 날아다니면서 등불 세 개를 키면 되고요. 그리고 그 후로 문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용의 신전으로 텔레포트가 되며 신전 안에 있는 불 나오는 곳에서 이를 누르면은 브이 포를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게요. 브이 포 장소에 가서 미션을 깨는데요. 그 미션이 날아다니는 등불 세 개를 키게 되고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면은 용의 신전으로 텔포, 그 다음에 불 나오는 곳에서 이를 누르면 브이 포를 얻을 수 있다. 이게 끝이에요. 그럼 용종족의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패시브는 하늘을 오 초 동안 날 수가 있고요. 방어력과 공격력이 약간 증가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그렇구나. 그 다음에 삼 차 스킬을 보면은 쓰는 순간 주위에 있는 엘리데 유저들한테도 자신과 동일한 버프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버프는 스피드가 상승을 하게 되고 체력이 회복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어력과 공격력이 증가한다고 이야기해요. 어, 되게 좋다. 같은 엘리데 친구들에게도 같은 버프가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차 스킬 쓰는 이펙트 동안에 상대방을 때리게 되면 상대방한테 디버프가 들어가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디버프가 있는 상태에서 상대방을 때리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디버프도 걸 수가 있구나. 그럼 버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써지는지 보도록 할게요. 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버프가 들어갑니다. 이속이 증가하고요. 공격력이 증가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적을 공격하게 되면은 적은 디버프가 걸리고요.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엘리가 아닐 때에는 빨간색으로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오, 좋아. 여러분, 만약에 어려운 점이 있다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알아본 다음에 댓글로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버프다. 와. 네, 오늘은 이렇게 블록스피스 용종족에 대해서 모든 걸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